예, 오늘은 <laughs> 묻어 있는 거 가르쳐 주려고. <laughs> 예, 오늘은 이렇게, 예, 야, 지금 뭐야, 바위에다가 산에 이렇게 <laughs> 예, 의외로 이렇게 야산에 이렇게 오더라고요. 예. 여기다가 이렇게 벌통을 한번 놔봤습니다. 여기하고요, 두 번데. 올해는 좀, 예, 여기저기 한번 <laughs> 우와. 우와. 예, 여기하고 이렇게, 예, <laughs> 두 번데, 예, 우리 집 앞에, 예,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놔봤습니다. <laughs> 믿거나 말거나 뭐, 예, 오거나 들거나 말거나 한번 해보는 겁니다. <laughs> 예, 항상, 예, 부지런한 사람한테 행운도 따릅니다. 예, 이런 짓을 해야지 뭔가 뭐 너는 어떻게 하냐 하지만은 뭔가 하니까 나오는 거지. <laughs> 가만히 있으면 나옵니까? <laughs> 한번 해보자고요. 예? 또 알아요? 아니, 의외로 집에도 그렇고 그 토종벌들이 듭니다. 예. 빈집 같은데 이런데 집에도 작년에 죽어버렸는데 다시 또 가을에 또 들고, 예. 그리고 또, 예, 동네 저 아랫집에도 토종벌 아는 사람들 모르는 사람들 백날 봐도 모르고, 예, 아는 사람들은 딱 보고 아, 이 토종벌이 <laughs> 예, 토종벌이 있습니다. 의외로. 예. 그런데 이제 살다가 조건이 안 맞으니까 많이 죽고, 이렇게 아마 통을 해서, 예, 그 뭐야, 꿀벌 진드기 때문에 많이 죽은답니다. 예. 아무튼 그래도 아무튼 야생벌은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. <laughs> 예, 저는 믿습니다. 예. 제가 봤거든요. 예, 산에서도 보고, 예, 집에서도 보고 날라오더라고요. 예, 우리 동네에 몇 번 왔어요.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그냥 모르고 넘어가고, 예, 한번 도전 한번 하는 겁니다. 예, 한번 <laughs> 되든지 말든지. 예.